여러분, 혹시 신용카드 쓰면서 쌓인 포인트 뭐 얼마나 쌓였겠어 하고 그냥 넘기신 적 있으신가요? 오늘 소개할 꿀정보는 바로 잊고 있던 카드 포인트를 현금으로 찾아주는 여신금융협회 카드포인트 통합조회 서비스입니다. 이름은 조금 길지만 하는 일은 아주 간단해요. 모든 카드사의 포인트를 한 번에 확인하고 내 통장으로 현금 입금까지 가능한 숨은 금융자산을 찾아주는 착한 시스템입니다. 그리고 포인트를 기부할 수도 있다는 사실. 작지만 따뜻한 나눔까지 실천할 수 있어요. 사용법도 정말 쉽습니다. 검색창에 카드포인트 통합조회만 검색하세요. 본인 인증과 카드사 선택만 하면 끝. 그냥 잊고 있던 숨은 내 돈, 이젠 제대로 챙겨보는 건 어떨까요? 그러니 지금 영상 끄고 당장 조회해보세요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다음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게요. 감사합니다.